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제작자에게 힘이 됩니다. 차오, 안녕하세요. 만화보는 알파카예요. 인간을 잡아먹는 오니와 그들의 수령이자 원흉인 무잔. 이들을 박멸하여 인간을 지키기 위해 창설된 조직이 귀살대입니다. 오니는 기본적으로 인간보다 신체 능력이 월등히 높으며 머리나 내장이 날아가도 바로 재생해버립니다. 햇빛에 노출시키거나 일륜도로 목을 베야만 죽일 수 있는데 일륜도로 자르지 않으면 목을 잘라도 소용없죠. 심지어 혈기술이란 초능력까지 사용하니 귀살대는 항상 불리한 싸움을 벌여야 했습니다. 아무리 굳은 각오로 훈련된 인간이라도 오니를 상대하기란 매우 힘든 일인데요. 특히 수령인 무잔과 간부인 상현을 상대할 수 있는 자들은 손에 꼽죠. 오늘은 귀살대가 인간이 인간인 채로 강해질 수 있는 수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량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열람에 주의해주세요. 전집중 호흡. 귀살대의 가장 기본적인 전투수단입니다. 특수한 호흡법을 통해 혈액순환, 심장고동을 빠르게 하여 신체 능력을 올려주죠. 인간인 채로 오니처럼 강해질 수 있습니다. 원래는 따로 검술이 있었지만 400년 전 귀살대에 들어온 어느 검사가 자신의 호흡법으로 보완해주면서 완성되었죠. 그 검사의 호흡은 해의 호흡이라 불리며 그로부터 파생된 다섯 호흡이 기본을 이룹니다. 다섯 호흡에서 파생된 것들도 여럿 있죠. 주인공 탄지로는 다섯 호흡 중 하나인 물의 호흡을 사용합니다. 전집중 호흡을 사용할 시엔 물이나 번개, 화염 등이 나오는데 이건 독자들 즐거우라고 들어간 연출로 실제론 칼만 휘두르는 거죠. 전집중 호흡으로 가해지는 기술에 대해선 마치 장렬하는 불 같다, 벼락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린다 정도의 감상만 나오지 물에 젖거나 불에 타는 일은 없었죠. 전집중 호흡은 연마한 사람에 따라 쓸 수 있는 시간이 차이 나는데 극도로 연마하면 24시간 내내 잠잘 때까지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전집중 상중이라 부르며 귀살대의 핵심 전력인 주는 다들 이것을 익혔죠. 주인공 일행도 고생 끝에 전집중 상중을 할 수 있게 되지만 전집중 상중은 주가 되기 위한 첫걸음에 불과했고 주급으로 강해지기까진 더욱 시간이 걸렸습니다. 내비친 세계, 이하 내비세. 극한으로 단련된 무인들이 도달하는 경지입니다. 내비세를 익힌 탄지로의 아버지는 죽기 10일 전 오늘 내일 하던 시한부였음에도 3m는 되는 식인곰을 가볍게 처리했죠. 내비세를 터득하게 되면 마치 투시안을 쓴 것처럼 상대와 자신의 근육, 혈관, 피해 흐름 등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상대의 공격을 미리 예측할 수 있게 되어 적이 공격하기도 전에 카운터를 먹일 수 있고 본인의 신체 역시 완벽히 제어하게 되면서 불필요한 움직임이 사라지죠. 또한 살기나 투기도 사라져서 상대는 내비세 사용자의 공격을 감지하기 힘듭니다. 적의 투기와 빈틈을 감지하여 더욱 정확한 공방을 할 수 있는 아카자의 혈귀술로도 내비세를 통한 공격은 감지할 수 없었죠. 반점. 이름 그대로 문신 같은 반점이 생깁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죽을 단계인 심박수 200, 체온 39도에 도달해야 발현되는데 이러고도 죽지 않을 만큼 강인한 몸을 지녀야만 반점을 터득할 수 있죠. 또한 누군가에게 반점이 생긴다면 마치 공명하듯 주변 사람들에게도 반점이 생긴다고 합니다. 반점이 생기면 호흡의 정밀도나 회복력 등 전투력이 차원이 다르게 올라가는데요. 주라 하여도 상현에겐 1대1로 맞설 수는 있지만 이기긴 힘듭니다. 그러나 반점을 익힌다면 아예 이겨볼 수도 있죠. 허나 이것도 4, 5, 6 같은 하위권에 있는 녀석들에게나 해당된 것으로 상위권에 있는 상현에겐 반점을 익혀도 1대1로 이긴 게 사실상 불가능하죠. 거기다 반점이 생긴 자들은 예외 없이 25세가 되기 전에 죽으며 25세 이후에 반점이 생긴 자는 그날 밤을 못 넘기고 죽는다고 합니다. 혁도. 어떠한 이유로 불에 달군 듯 검심이 빨갛게 변하는 현상인데요. 혁도에 베인 오니는 불에 탄 듯한 고통을 느끼고 재생도 느려집니다. 최종 국면에서 밝혀지길 극한의 상황에서 한계를 넘어 나오는 막대한 악력이 칼 손잡이에서 칼날로 전달되어 검심을 붉게 만드는 거였죠. 반점이 생긴 주들은 있는 힘껏 서로의 검을 부딪혀서 만들기도 했고 현 귀살대 최강자인 히메지마는 타고난 완력으로 본인의 무기를 부딪혀서 만들었습니다. 혁도는 만들기도 힘들지만 그야말로 죽을 힘을 다해 칼을 쥐고 있어야 하기에 유지하기도 힘든데요. 그러나 오니의 재생을 더디게 한다는 점에서 매우 유용히 쓸 수 있죠. 특히 목이 잘려도 죽지 않는 적을 상대할 땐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인간인 채로 강해지기 위해 스스로에게 채찍질을 가하며 수도 없이 한계를 넘어야 했던 귀살대. 이 요소들을 갖춘 주가 둘 이상이 덤벼도 상현과 무잔에겐 겨우 맞서볼 수 있었죠. 반점의 리스크가 공개됐을 당시엔 많은 독자들이 길어도 25세에 죽는다는 것에 너무하다고 반응했지만 반점을 익혔음에도 전사자가 속출하자 제발 25세까지만이라도 살아달라고 여론이 바뀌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가차없는 전개가 작품의 긴장감을 끝까지 유지시켰죠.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엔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제작자에게 힘이 됩니다. 차오.